역대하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십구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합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군중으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군중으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 병거 장관들에게 이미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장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이켜 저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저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저희를 감동시키사 저를 떠나게 하신지라. 병거의 장관들이 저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우연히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이켜 나로 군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스스로 부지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무렵에 죽었더라. 유다 왕 여호사밧이 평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가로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이 가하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이 하고 마음을 오로지 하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거하더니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순행하며 저희를 그 열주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온 유다 온 나라 견고한 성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에게 이르되 너희는 행하는 바를 삼가하라. 너희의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위함이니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편벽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으심도 없으시니라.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과 제사장과 이스라엘 족장 중에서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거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저에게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충의와 성심으로 이 일을 행하라. 무릇 어느 성읍에 거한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를 인하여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저희를 경계하여 여호와께 죄를 얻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열은 이스마엘 아들 스바냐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여호사밧이 아합과 길르앗 라못의 전쟁에 참여하고 죽음의 위기에서 건짐받고 난 이후에 예루살렘에 돌아옵니다. 그때 선지자 그 하나니의 아들 예후가 여호사밧을 꾸짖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한 일들입니다. 지도자를 세워서 재판하게 하고 직접 나라를 돌면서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내용입니다. 설교 제목은 결정에는 책임이 따른다. 결정에는 책임이 따른다 제목입니다. We must accept the decisions carry responsibility. We must accept the decisions carry responsibility. 우리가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것이 모든 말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그리고 당연히 결정과 선택에는 그 일에 대한 책임이 반드시 따릅니다. 이거를 모르면 그저 자기 마음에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하기 쉽지요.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첫째는 차이가 드러날 때가 온다. 차이가 드러날 때가 온다. The time comes when differences are revealed. Time comes when differences are revealed. 어제 미가야의 말을 들었습니다. 미가야 선지자가 아합이 전쟁에 반드시 죽을 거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에 어제 본문에서 여호사밧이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더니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이십팔 절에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갑니다. 전쟁을 가죠. 자, 아합은 그렇다 치더라도 여호사밧마저 이렇게 분별력이 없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자까지 말한 건 잘했는데 시드기야와 사백 명이 와서 거짓 영에 취하여서 속아서 막 예언할 때도 이건 아니다라고 분별력이 생겨서 다른 선지자 없습니까? 여기까지 좋았는데 이게 이미 이제 흐려졌기 때문에 미가야 말씀, 천상회의에 참석한 참 선지자의 특징이죠. 참 천상회의에 참석한 선지자의 말을 듣고 또 그냥 자기 길 갑니다. 이러면 어떤 생각 들죠? 아, 위기가 오겠구나. 여러분, 아합이 전쟁을 가자 그 말에는 가면서 하나님의 천상회의에 참석한 선지자가 성경에 그 참석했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미가야 선지자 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눈앞에서 들었는데도 하나님의 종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위기죠. 이제 곧 위기가 와요. 자, 미가야는 이십칠 절에 말씀을 여호와께서 나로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다. 또 가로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말씀을 들어야 된다 라고 했어요. 이건 마음에 새겨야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아합의 말을 듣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반응을 보이는 것이 놀랍게도 여호사밧이 아니고 아합입니다. 아합이 미가의 말을 듣고 조금 마음이 깨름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팔, 이십구 절에 머리를 씁니다. 자기는 백성들처럼 일반 군인들처럼 옷을 입고 여호사밧에게 왕복 입으라고 말합니다. 마치 보면 여호사밧을 높여주는 것 같지만 어쩌면 미가의 선지자의 말을 듣고 조금 깨림직해서 숨을 했던 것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에서 보시면 한 사람이 우연히, 우연이란 말은 목적 없이란 뜻이에요. 그냥 누굴 겨냥해 쏜 것이 아니라 적군을 향하여 막 그냥 쏜 화살 하나가 아합에게 맞았고 아합의 그 갑옷 솔깃, 그러니까 갑옷이 여러 개로 뭔가 위에 덮여 있는데 그 사이로 맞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병거 모는 사람한테 내가 화살 맞았으니까 빨리 가자. 그런데 너무 싸움이 맹렬하기 때문에 돌아 나올 수가 없었죠. 그래서 시간이 흘러서 피를 많이 흘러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지금 머리를 써도 안 돼요. 하나님 일에 머리를 써도 안 돼요. 결국 죽어야 끝이 나요. 믿음 없는 연약한 사람들은요, 죽어봐야 죽어야 끝이 나고 당해봐야 알아요. 그 전까지는 온갖 머리를 쓰고 하여튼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말씀을 들었는데도 끝까지 자기가 기준이 되고 그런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선지자 종의 말씀을 듣지 않고 아합, 믿음 없는 아합의 말을 듣다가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아람 왕이 군대 장관들에게 말해서 다 공격할 필요 없다, 한 사람만 공격해라 해서 공격하려고 그러는데 아합 왕의 얼굴을 모르니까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공격한단 말이에요. 이때 보세요. 이 위급한 순간에 삼십일 절 여호사밧이 소리를 질렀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사밧이 소리를 질렀어요. 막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데 그 소리 지른 것을 기도라고 볼 수도 없는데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소리 지른 여호사밧을 도와요. 말씀을 듣고 또 분별력이 없어 믿음 없는 사람 말을 듣고 전쟁터에 나간 사람의 그 외침을 주님이 들으시고 저희를, 저희가 누구냐면 아람의 군대 장관들이에요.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그리고 저를 떠나갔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이 뭐냐면 여호사밧이 싸울 의지가 없이 와 소리를 지르면서 막 가는데, 여러분 그 소리 지른 것이 뭐 얼마나 컸겠어요? 모르겠습니다만 막 이제 싸울 의지가 없이 도망가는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 군대 장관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어요. 그러더니 그 쫓기를 쫓기를 그들이 멈췄다라고 말합니다. 신기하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저게 아합이 아니란 걸 알았어요. 왜 그럴까요? 위급할 때 드러나요. 믿음 생활 대충 하는 것 같지만 위급할 때 하나님을 찾아요. 아마 적군조차 이걸 알았던 것 같아요. 뭘 알았을까요? 예, 그냥 전쟁터에서는, 삶의 현장에서는, 직장에서, 사업장에서는 믿음이 드러나지 않아요. 다 똑같아요. 그런데 위기의 순간에 여호사밧이 주님을 찾았을 때 그 아람 왕들조차 우리한테 적용해 보건대, 아, 저 사람은 아합 왕이 아니다. 왜요? 그래도 위급할 때 기도하잖아요. 요 차이예요. 이런 차이가 드러날 거예요. 근데 역대기를 읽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이 위급한 순간에 그저 소리만 질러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도우시는데 자기들은 지금 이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분별력이 있어야 한다. 분별력이 있어야 한다. We must possess discernment. We must possess, possess discernment. 십구 장 일 절에 유다 왕 여호사밧이 평안 예루살렘에 돌아왔어요.
참 중요한 의미죠. 왜 돌아왔습니까? 여호, 아합이 죽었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만약에 아합이 죽지 않았다면 여호사밧은 예루살렘으로 아직 안 왔어요. 결국 오긴 오겠지만 아직 안 왔을 거예요. 뭐 전쟁이 만약 승리했다면 그 승리 파티하고 또 며칠 더 있고 이랬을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둘째 아들 보세요. 돈 떨어지고 도울 사람 없으니 돌아와요. 이게 양쪽 면을 다 볼 수 있는데 안타까운 것은 꼭 어떤 일이 생겨야 돌아와요. 아니면 안 와요. 나를 지탱하고 있는 힘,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라고 말하는 둘째 아들은 돈이 힘이죠. 사람 힘이었죠. 그게 없어지니 돌아와요. 여호사밧도 아합이 죽으니 돌아와요. 바닥이 나고 허랑방탕이 되고 없어져야 돌아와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몇 번 말씀으로 말씀으로 듣게 하시죠. 그런데도 못 깨닫고 전쟁터까지 나가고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부르시려고 하니까 내가 의지하는 거 없애버려요. 그래야 돌아와요. 아니면 그저 미련이 남아가지고 거기에 묶여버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그 누가복음 십오 장의 둘째 아들에게 누군가 계속 도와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먹을 거 주고 힘들지 하고 위로하고 그러면 안 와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 끊어버리는 거예요. 사람도 끊고 물질도 끊고 심지어 거기서 못 알아들으면 때로는 질병도 주시고 때로는 사업도 힘들게 하고 해서 돌아오게 만드세요. 그렇다고 해서 여호사밧이 왕이 안 되냐? 아니요. 더 잘해요. 그런데 여호사밧 같은 사람에게는 아합 같은 존재가 없어져야 돼요. 그리고 나니까 보세요. 순서가 그리고 나니까 돌아오는데 이 절 하나니의 아들 하나니 앞에 선자 있었죠? 선견자 예후가 찾아가요. 이 순서를 보세요. 미가의 선자를 통하여 말씀하셨는데도 듣지 않다가 전쟁을 통하여 고난당하고 예, 그리고 아합이 죽으니까 돌아왔을 때 그때 하나님의 종이 나타나요. 그 전까지는요 말씀에도 안 듣습니다. 이게 정말 안타까워요. 말씀의 자리, 예배 자리 있지 않으면 들을 수가 없어요. 혼나죠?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죠? 지금 하나님께서 혼내시는 것이 바로 그 부분인데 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느냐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 뭐가 잘못됐어요? 악한 자를 도왔다는 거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를 사랑한 것이죠. 여러분, 이게 문제예요. 물론 삼 절 선한 일도 했다고 말합니다. 망하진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걸 깨달았어야 돼요. 아, 왜 위기가 오고 고난이 오는가? 왜 전쟁이 나는가? 이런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함께할 사람과 함께하지 않고 함께하지 않아야 될 사람과 나하고 친하다고 함께할 경우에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끊어버리는 거예요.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약한, 악한 자가 아니라 약한 자의 편에 서야 한다. 악한 자가 아니라 약한 자의 편에 서야 한다. We must stand with the weak, not with the wicked. We must stand with the weak, not with the wicked. 라임이죠. 네. 자, 예루살렘에 돌아왔어요. 사 절, 예루살렘에 여호사밧이 돌아와서 그 다음에 낙심하고 좌절하거나 야, 내 인생에 왜 이렇게 꼬이냐 이런 말 하지 않고, 보세요. 나가서란 말 의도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나가서 went out. 나가는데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나가서, 다시가 빠졌어요. 예루살렘에 거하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라는 것은 나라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다니면서 나라를 살피면서 뭐 하냐면 저희를 그 열주 하나님께 돌아오게 했다. 기가 막히긴 말이죠. 저희로 하여금 turn back, 그들이 여호와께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왕이 직접 나가요. 지난번에는 십칠 장 칠 절부터 구 절에서는 사람들 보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왕이 직접 나가서 말씀을 가르치고 있어요. 이런 왕이 없었습니다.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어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대단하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오 절부터 보면 온 나라에, 온 나라 견관성에 재판관을 세웠어요. 성마다 재판관을 세웠어요. 이거 굉장한 일입니다. 전에 없었던 일이에요. 그런데 무엇을 강조하는지 보십시오. 육 절에 재판장이 말하기를 너희가 행하는 것을 조심하라. 올바른 재판을 하라. 이거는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한 재판이다. 이런 안목, 시각이 어마어마한 거죠. 올바른 재, 재판을 위한 거죠. 그러면 재판할 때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육 절에서 함께 하신다는 말이 뭐죠?
주님의 관심이 여기 있다는 뜻 아닙니까? 그러므로 칠 절 여호와를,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신중하게 재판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부정을 저지르지 않으신다고 말하고 있어요. 공정하지 않은 재판하지도 아니하시고 뇌물을 받지도 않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재판관들에게 말하기를 약한 자들과 함께 해야지 악한 자들과 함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미시파트와 체데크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호사밧 때 나라가 멸망하지 않고 있었, 있을 수 있었던 것은 정말 거의 유일하게 나오는 이 재판 때문에 그래요. 우상을 없앤 거 당연하고요. 말씀을 가르친 거 당연하고요. 이 공의와 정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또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에 재판제도, 그러니까 이거는 최고법정이죠. 미국이나 한국이 최고법정이 있지 않습니까? 슈퍼리어 코트가 있잖아요. 대법원처럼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보세요. 누구를 세우냐면 제사장들, 레위인들, 족장들 중에서 재판관을 세워요. 두 종류 재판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종류, 어떤 거냐면 종교적인 거, 신앙적인 문제와 그 다음에 민사 사건을 다뤘어요. 그래서 예배, 성전 이런 것들은 제사장이 하고, 그리고 어, 또 일반인들은 족장들이 하고 하는 것들을 했는데, 보세요. 구 절에 재판의 원칙입니다. 첫째, 여호와를 경외하라. 두 번째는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하라. 충의와 성심이. 여러분, 이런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딱 정확하게 세우고, 그리고 십일 절 예배에 관한 문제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하고 있습니다. 최종 권위죠. 여러분, 이거 어마어마한 일 아닙니까? 왕이 종교 지도자들을 믿고 신앙 지도자를 믿고 맡긴 거예요. 그리고 백성의 리더들을 믿고 맡긴 거예요. 이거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 맡길 수가 없어요. 성격 탓이 아닙니다. 기도하기 때문에 맡길 수 있었어요. 오늘 여호사밧이 두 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아합을 따라갔던 결정, 또 하나는 지도자를 세워서 사람들을 세워서 재판하게 하는 두 결정이에요. 이것에 대하여 하나님은 분명하게 책임을 묻습니다. 아합과 한 것에 대하여서는 징계가 있지만 이제 곧 징계가 나옵니다. 이십 장에서. 그러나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말씀을 가르친 것에 대하여 칭찬하십니다.
하여튼 우리가 결정 선택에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지 않도록 중요한 결정, 또 작은 결정, 큰 결정 잘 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마음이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모든 결정과 선택에 책임이 있다는 것, 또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는 것 깨닫게 하옵소서. 나라를, 나라의 운명을 결정하는 왕의 모든 결정에도 책임이 있고, 우리가 매일매일 하는 작은 선택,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이 작은 선택조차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 별난과 우리 자녀들이 이 중요한 결정과 선택을 잘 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병중에 있는 연약한 성도들 더욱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또 미국의 셧다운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우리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